인공지능 TV 생활 BTV. 지금부터 BTV UHD 셋탑과 NUGU 서비스 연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BTV 리모컨으로 TV 전원을 켠 다음 리모컨의 홈 버튼 선택 후 TV 상단의 마이 메뉴로 들어가 주세요. 다음 기기 연결 설정에 NUGU 서비스 연결을 눌러 연결을 선택해 주세요. TV 화면에 인증번호 6자리가 나타나면 이제 스마트폰 NUGU 앱에서 설정 페이지로 들어가 device 설정을 터치해 주세요. 연결할 BTV 누구를 선택한 후 TV 화면에 떠 있는 인증번호 6자리를 입력하면 연결 완료! 도움이 되셨나요? 인공지능 NUGU가 탑재된 BTV로 더욱 편리해진 일상을 경험해보세요.